최성국, 신이 씨를 비롯해 최강의 코믹 배우들이 총출동하는 영화로 화제가 되고 있는 영화 구세주가 어제 언론 시사회를 열었습니다. 특히 최성국 씨는 특유의 재치와 입담으로 코미디언 못지않은 면모를 과시했는데요. 웃음이 넘쳐났던 그 시사회 현장으로 함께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와이티엔 스타 여러분.
와이티엔 스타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저희 구세주의 저 최성국.
신입니다.
저예요, 공주.
원조 폭탄 여검사 신이, 그녀의 바람둥이 남편 최성국 길들이기 영화 구세주. 웃기기라면 자신 있다고요.
저희가 지금 반응 시사나 이런 걸 해봤을 때 지금 백사 분 러닝 동안에 백 분의 웃음이 터진다 그러면 일 분에 한 번씩 무조건 웃기고 있다는 얘기인데.
이제 좀 시사회 하니까 조금 더 떨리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어제 오후 종로의 한 극장에서 영화 구세주의 기자시사회가 열렸습니다.
네.
워낙 재밌는 배우들이라 무대 인사도 기대가 됐는데요.
네, 자 그럼
안녕하세요. 최성국입니다. 아, 뭐 일단 잠깐 포토타임부터 갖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들 저희 영화 이제 곧 상영 앞두고 제가 무슨 말씀 드리겠습니까? 그냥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영화의 가장 강점이 뭔지 아십니까? 기대들을 안 하고 있다는 겁니다. <laughs> 기대 안 하고 오시면 여러분들 죽었습니다. 기대하고 오신 분들도 실망하고 돌아가신 분 못 봤거든요. 좋은 소문 내달라 뭐 이런 이런 말 저 구차하게 안 하겠습니다. 그냥 도와 좀 주십시오. <laughs>
그냥 편안하게 보세요. 웃기면 웃으세요. 뭐 어때요? 웃기면 웃으시고 어, 또 슬플 때는 또 우셔도 됩니다. 네.
그동안 사라졌다가 다시 십 년 만에 주기를 갖고 다시 나타난 영화가 구세주입니다. 그 칠구 역할을 조금 유심 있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제, 저희 영화가 기자시사를 하는 기쁜 날이기도 하지만 어, 한편으로 조금 씁쓸한 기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스크린 쿼터 축소에 대한 어, 가슴 아픈 이야기들이 나돌고 기자 여러분들 우리 영화도 관심을 기울여 주시고 우리 문화를 보호하는 문제도 많은 관심을 기울여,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최성국 씨 한마디 더. 네.
뭐 별건 아니고요. 제 개인적인 건데 부산 서면에 오픈한 성국이네 돈가스도 관심 좀 가져주시고.
코미디언보다 더 웃긴 최성국 씨. 이번 영화에서 최성국 씨가 맡은 역할은 인생 막 사는 자뻑 왕자인데요.
자뻑 왕자의 필수 조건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지금 영화 끝난 다음에 지금 그렇게 홍보 문구가 도는 모양인데 누가 봐도 거기서는 진짜 왕자님일 수밖에 없는 조건을 갖고 있어요.
신은 날 버리지 않았다.
완벽한 왕자님 최성국이 저지른 단 하나의 실수는 폭탄녀 신이를 구해준 것.
한 놈이 드디어 폭탄 탈출.
아우, 신이 씨 정말 이렇게 망가져도 되는 거예요?
다리도 좀 짧아줘야 되고 뭐 얼굴도 좀 못생기고 보면은 멀리하고 싶고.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뭐 폭탄 연기에 뭐 무리 없이 잘 소화해내셨습니다.
최성국 씨 예전에 기자간담회 때 이런 말씀하셨었어요.
제가, 제가 영화 들어오기 전에 제가 십 킬로그램 뺐습니다. 왜냐? 배드신이 있어서. 저희 영화는 십오 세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제가 일단 건의 드렸어요. 일단 찍을 때는 리얼하게 찍고 편집으로 그건 다듬는 거다. 예. 예. 신이 씨도 좋다고 하셨고 각자 집에서 구상 중입니다. 예. 제가 늘 그렇게 주장을 했었는데요. 음,
나체는 오빠 혼자 보여주셨잖아요.
저 혼자 십팔 세를 연기하고 드러낼 게 없었어요. <laughs> 배드신이 아들과 같이 웃으면서 볼 수 있는 <laughs> 배드신이 아닐까.
촬영 자체가 좀 씬 자체가 재밌었기 때문에 좀 웃음이 많이 나서 엔지가 좀 많이 났고 그 매 씬마다 좀 웃겨서 어르신들이.
구세주의 또 하나의 숨은 무기는 어르신들의 코믹 연기. 백일섭 씨, 박원숙 씨, 김수미 씨. 어르신들의 코믹 연기 기대해주세요.
댁은 누구시오? 알 거 없시다.
극장 오셔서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네, 구세주 많이 사랑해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겨울의 끝자락을 달굴 웃음폭탄 구세주는 오는 십육 일 개봉합니다.